코로나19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 2020년도는 너무나 암흑기였습니다. 물론 21년도 시작 역시도 암울한 분위기로 시작을 했고요. 정말이지 너무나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선택의 여지도 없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계속되는 집합금지 명령으로 인해서 헬스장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어느샌가 헬스장은 폐업을 했고 내 돈은 어떻게 되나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왕만세 홀리입니다. 코로나19가 다시금 심각해지면서 집합금지 명령이 지속되고 안 그래도 힘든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더더욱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나 헬스장, 필라테스 등 실내 체육시설을 운영 중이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고요. 핏블리라는 유튜브 채널의 운영자분 역시 운영 중이신 헬스장 오픈을 못하는 기간이 장기화되면서 헬창들이 멀리한다는 음식을 먹으면서 먹방 영상으로 유튜브 채널이 많은 관심을 받았던 아이러니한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많은 실내 체육시설들이 코로나19로 큰 타격을 입고 폐업률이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소비자들 역시 멘붕이 왔고요. 이유는 헬스장이나 필라테스 등 체육시설을 이용할 때는 높은 할인율을 적용받기 위해서 6개월 혹은 1년치 이상을 결제하는 소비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을 결제를 했는데 운동은 갈 수 없고 환불을 요구하면 업체 측에서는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위약금 혹은 조항들을 근거 삼아서 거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거기서 더 최악은 10원도 환불받지 못한 채 매장이 폐업을 한 경우에는 더더욱 최악의 상황입니다. 난 돈을 지불을 했는데 그에 상응하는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할 경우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결제를 현금이나 카드로 일시불로 하셨을 경우에는 환불받지 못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특히 업체 측에서 아무런 조치도 없이 폐업을 하고 연락조차 끊긴 경우에는 소비자는 본인이 결제했던 영수증이나 카드 결제 내역서 등을 증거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나 소송에 들어가는 비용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어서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승소한다 하더라도 운영이 힘들어 폐업을 한 업주였다면 돈을 줄 수 있는 상황도 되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이죠. 결제를 카드를 통해 할부를 하셨을 경우에는 할부 항변권을 이용하시면 돼요. 할부 항변권이 무엇이냐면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났다 하더라도 할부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20만 원이 넘는 재화나 용역을 3개월 이상 할부로 구입한 뒤 합당한 이유가 있을 때 할부금 잔액을 내지 않아도 되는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합당한 이유란 할부로 결제한 뒤 제공받은 재화에 큰 하자가 있어 이용이 불가하거나 약속받은 용역을 제공받지 못한 경우를 뜻합니다. 이런 경우 금융회사에 할부 항변권을 주장하여 남은 할부금을 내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항변권 사유는 첫 번째, 할부 계약이 불성립 혹은 무효인 경우, 두 번째, 할부 계약이 취소, 해제 또는 해지되었을 경우, 세 번째, 재화 등의 전부 또는 일부가 공급 시기까지도 소비자에게 공급되지 않은 경우, 네 번째, 신용카드 할부거래업자가 하자, 담보 책임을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다섯 번째, 그 밖에 신용카드 할부거래업자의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 할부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경우, 마지막 여섯 번째, 다른 법률에 따라 정당하게 청약을 철회한 경우입니다. 할부 항변권을 행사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소비자가 스스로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영수증과 계약서 등을 잘 챙기셔야 해요. 항변권 요건에 해당되는 소비자가 직접 확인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준비가 완료되면 할부거래 계약서상에 항변 요청서를 작성하여 카드사에 내용 증명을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면을 발송한 날로부터 항변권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할부 항변권 외에 할부 철회권이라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은 할부 결제한 지 7일이 안 되었을 때 가능한 방법이에요. 계약서를 받은 날 또는 재화 등을 공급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이며 신청 방법은 할부 항변권과 동일합니다. 할부 항변권과의 차이점은 소비자의 책임으로 재화 등이 훼손되거나 다시 판매하기 어렵도록 가치가 떨어지는 물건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단순 변심으로 취소하고 싶은 경우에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금 체육시설의 폐업도 가슴이 아프지만 폐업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받는 피해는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인 할부 항변권과 할부 철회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당왕만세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상 당왕만세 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